허벅지 냄새가 나. 청소해서 그런가 봐.
어, 싹 했어.
어?
내가 여기 앉을게. 누나 메인 앉아.
메인 남자라고?
방송 꺼야지 누나 방송.
잠깐 이거 끌게. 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머, 티마 누나예요 여러분들.
잠깐 이거 끌게 이제. 여러분 학두님 방송 오세요.
어.
이 방송 끌게요. 학두님 방송 오세요. 마스크 빼야지 이제.
이쁘다 누나 오늘 화장이 잘 먹었다.
반갑습니다. 응?
화장이 잘 먹었어. 더 이뻐진 것 같아.
근데 살이 조금 약간 그때보단 좀 쪘어.
어.
이거 채팅창에 가렸네.
어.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파티마 누나예요. 해녀복은 뭐야 누나?
아, 저거 입을 게 옷이 없으니까 해녀복 같은 걸 입게 되더라고.
딱 달라붙는 거 입었구나.
응?
딱 달라붙는 거 입어갖구나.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잠깐 이건 약간 이렇게 해버릴까 머리를? 아, 머리에 물 좀 뿌려.
머리 편하게 해 누나.
물 좀 뿌려야 될 것 같아.
화장실 가서 물 좀 뿌릴래?
뿌리고 올까?
어.
너무 가까이 달라붙다. 조금 살짝 이게 살짝만 떨어져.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뒤로 가자 조금.
턱이 완전 더 넓게 나온다. 가까이 달라붙으니까.
실물은 안 그렇게 나와 누나. 실물은 그렇게 안 나와.
학두도 보니까 되게 학두님 학두님하고 부르는 게 더 익숙하긴 한데 <laughs> 근데 학두도 보니까 성격이 되게 좋은 것 같고 또 보니까 또 뭐라 그러지?
응. 어. 음.
되게 편해. 이제 카광님도 편한데 학두도 편하고.
그치? 머리 물 적시고 와 누나.
사람들로 하여금 되게 편안한 인상 준다고 그래야 되나?
어.
잠깐만 머리 적시고 컨실러 조금만 바르고 올게.
알았어.
잠깐 갔다 올게요. 근데 그때보다 살이 찐 건 쪘다, 진짜 확실히.
안 찐 것 같은데 누나?
근데 이제 너는 이제 잘 모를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좀 찐 것 같아.
어. 누나는 젖은 머리를 선호하나 봐.
약간 머리 너무 이제 저거 조금만 이렇게 옆으로. 너무 저거 하더라고.
어.
너무 푸석푸석 하더라고 이제 머리가. 내가 고생을 많이 해서 이제
어. 붙임머리야?
아니 내 머리긴 한데,
어. 붙임머리 해도 어울리겠다. 어.
좀 약간 붙임머리 예전에 조금 했었던 적이 있었지. 링 붙임머리로.
어.
근데 안 하게 되더라고.
어.
너무 이제 그게 가격 대비 너무 이제 가성비가 떨어져서.
그치. 빗질도 어렵고.
그게 무슨 부자들이면 얘기를 아는데 부자가 아니라서 붙임머리 좀 힘들더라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 누나?
응? 괜찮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파티마 누나입니다. 박수 쳐주세요.
그 전에보다 제가
근데 보고 싶었어 누나. 보고 싶었어.
제가 카메라에서 보니까 그 전에보단 좀 쪄 보이긴 하네요. 그 전에 왔을 때보다는.
어.
근데 지금 체중이 늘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이제 80 한 2, 3에서 지금 많이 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때보다는. 근데
목표 체중이 몇 킬로야?
67, 8?
67, 8.
근데 이제 100에서 105에서 빠졌는데 105kg에서 85kg까지 빠졌다가 그게 다시 막 90으로 갔다가 다시 85로 왔다가
어, 어. 아, 아, 스트레스 받겠다.
다시 90으로 갔다가 다시 85로 갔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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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야.
스트레스 받겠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에 70, 60으로 가야 되는데 한 번에 70, 60으로 안 가고 85에서 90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이게 6, 70으로도 안 떨어지고 그 밑으로도 안 떨어지고 고생하고 있는 중이야 지금.
조명에서 보니까 파티마님 이쁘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나중에 이제 예전에도 했던 얘긴데 이제 학두 방송 나올 때 이제 10kg 빠질 때마다 5kg 빠질 때마다 한 번씩 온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그때 이제 다짐은 그렇게 했었던 반면에 진행이 착착 안 되더라고요.
음,
이제 쉽게 쉽게 이제 살이 빨리빨리 빠지고 좀 이제 날씬날씬해지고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 진행이 안 되니까 앞으로 나갈 수가 없으니까 계속 이제 85, 90, 85, 90, 85, 90 이러니까.
어. 누나 다이어트 한약 먹어봐.
한약 지금 먹고 있어.
아, 지금 먹고 있어? 다이어트 한약?
근데 진짜 벌써 이거 언제 빼?
아니야, 볼살 많지 않아, 누나. 괜찮아. 어, 어, 안 지울 거야, 누나.
오늘 방송 지우진 않을 거죠? 하는 거 봐서. <laughs> 하는 거 봐서.
올려야지, 누나.
아, 진짜요?
어,
학두 오늘 블러셔가 하시냐지 블러셔 했어요?
어, 좀 진하지, 누나.
볼터치?
어,
근데 이게 약간 그늘져서 이제 안 보이는데 하긴 했나 보다.
어, 어, 그치.
너무 예쁘다.
그치.
<laughs> 단델리온 색상 아니야 혹시?
어, 맞아.
어떻게 베네피트 같은 약간 그런 느낌 난다.
그래? 잘했는데, 나?
이거 완전 예쁜데?
그래? 누나도 해.
그러니까 이따가 근데 나는 이제 하면 여드름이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피부에 여드름 자국이 많은 사람들은 이제 볼터치를 했을 때 여드름이 더 돋보이더라고.
아, 어,
근데 이제 기껏 비비크림으로 가려놨더니 이 볼터치에 의해서 이제 여드름 자국이 더 도드라져 보이더라고.
어, 어. 여드름 자국 때문에 티마 누나는 볼터치 안 한대요. 음. 그래도 파티마 누나 거울 많이 안 보네.
살짝.
거울 많이 봤었는데 오늘은 괜찮네. 뭔 일 없었어, 누나? 근래에?
아니 그런 건 없었어.
방송은 어떻게 하고 있어?
응?
방송은 어떻게 하고 있어?
방송은 지금 쉬고 있어. 너무 좀 살 좀 더 빼고 하려고.
아, 진짜? 태양의 여신으로서 방송해야지.
그렇게 되면 볼살 이렇게
성형을 할 생각은 없어. 누나 성형했어?
하진 않았는데 성형도 이제 다른 뭐 바를 출근을 하거나 이제 일을 하거나 내가 무슨 뭐 하는 이게 옷가네가 있어야지 이제 돈이 있어야지 하는 거잖아.
어, 어, 어,
근데 이제 내가 보니까 이제 나는 그럴 만한 그게 아니더라고. 성형 그냥 내 화장하는 걸로 만족하는 삶이지 막 바를 다녀서 돈을 모아놓은 것도 없고 하니까 성형은 엄두도 잘 안 나더라고.
어. 바 나가면 돈 많이 벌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받아주는 데도 없고 또 이제 아빠 엄마도 안 좋아하고 하니까 그런 일들은
아, 부모님이 안 좋아하는구나.
불효잖아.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런 것도 이제 화류계종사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불효라고 할 수 있고 우리 엄마 아빠는 특히나 또.
어. 코필러 했잖아요 이러는데?
아, 코필러?
코필러 했어?
했지. 최근에 한 번 했었어.
얼마 줬어?
음, 40만 원 좀 가까이 줬나 약간?
아, 진짜?
왜냐면 이제 좀 싼 것도 있는데 싼 걸로 하면 잘못하면 부작용 난, 아, 예, 예.
어.
하여튼간에 잘못하면 난 이제 그래서 좀 안전빵으로 하려고. <laughs> 이 사람도 왜 코필러를 물어봐 나한테? 왜 물어본 거야?
이뻐지니까 물어본 거지. 이뻐져 보이니까.
내가 이런 대답을 할 줄 몰랐어 나도. 요즘은 그래도 좀 괜찮지.
어, 괜찮아 누나. 이뻐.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내가 이런 대답을 할 줄 몰랐어 진짜.
아, 맞아?
나도 모르게 대답했어.
지방흡입은 어느 부분 하셨어요? 이러는데?
예전에 복부에 지방흡입을 했었는데 그게 도로 다 돌아왔더라.
다시 찌지?
너무 잘 먹어서.
나도 찌더라. 나도 지방흡입 했거든, 배에.
음. 너무 잘 먹는 편이라서 다시 돌아오더라고.
다시 돌아오더라.
음. 이제 그거지. 이제 지방흡입도 그 자기가 이제 관리할 수 있고 그 강철의 정신력을 가지고서 내가 굶을 수 있고 참을 수 있고 그런 사람들이나 이제 지방흡입을 하는 거지. 카광님도 보니까는 지방흡입이 조금 보니까 좀 뭔지 모르게 턱에 지방흡입 하셨다 했는데 카광님도 조금 이제 요요 온 것 같더라고. <laughs> 내가 이번에 한번 그래서 한번 말씀드렸어.
아, 맞아?
한약은 어떠냐. 한약도 괜찮다. 응. 한약도 좀 괜찮다. 왜 지방흡입은 우리처럼 좀 먹을 걸 조금 좋아하고 이러면 금세 나도 찌고 막 했다가 무슨 지방흡입 뽑은 게 이만큼 되더라고. 피도 있고 무슨 뭐 그 지방도 있고 막 이만큼 되는 게 무슨 되게 많이 뽑은 거야 지방을.
맞네. 어.
그게 그 복부 지방 내가 너무 많이 빠졌다 해가지고 좋아하고 있었지. 근데 음,
처음에 뺐었을 땐 없었어? 뱃살이?
음? 처음에 뺐었을 때 어, 어떤 걸로 지방흡입으로?
지방이 없었어? 여기 배에?
아, 지방흡입으로 했을 때 처음 했을 때?
어, 어.
어. 지방흡입으로 처음 했을 때는 뱃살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이제 복대를 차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상처 밴드 같은 거 차고 있어서 잘 못 봤지 이제 또 복대도 차야 된대. 그리고 벗지 말래.
맞아.
그래서 복부는 그렇더라고. 그래서 잘 못 봤는데 일단은 보니까 좀 빠진 것 같은 이제 저기 나더라고. 복대 속으로라도 이제 티가 나더라고.
어, 티마님 다른 사람 외모 평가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어.
이러는데.
아,
아, 카강님 얘기구나.
너무 편해서 그런가? 편하게 대해주셔서 그러나?
어.
그러면 앞으로는 좀 조심해야 할게요. 죄송해요.
질투 그만이래.
앞으로는 좀 조심하겠습니다.
파티마님 사각턱만 V라인으로 바꾸면 완벽함.
음.
턱을 해버려 누나 이번에.
너무 많은 나한테는 부담이 되더라고요.
아, 부담돼서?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 같았어.
어,
시청자분들 후원도 요새 없고 옛날에는 좀 있었지. 근데 옛날에 이제 라즈 때 이제 먹방하고 그럴 때 한참 그때는 이제 충분히 이제 할만했지.
어, 어,
이제 돈이 이제 수입이 그만큼 되니까. 근데 요새는 지금 수입이 그렇게 되지도 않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너무 나 자신을 놓게 되고 그런 상황이 오더라고요.
음, 음, 음.
이제 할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없어 지금 현재도.
아니, 머리 만질 수도 있지, 얘들아. 그게 버릇인데.
살이 쪘으면 더 만지게 되더라고. 살이 날씬한 것 때보다는 더 만지게 돼.
음. 나 이 해봐. 이.
응?
다시. 이. 보톡스 맞을 턱이 아닌데? 잠깐만. 보톡스 맞아도 효과 있을 것 같진 않은데?
보톡스보다는 이제 뼈야. 이거 만져봐요. 뼈잖아.
어, 뼈 같아.
뼈야.
어, 이,
깎아야 돼 이거는 칼로.
이에. 어, 이거는 깎아야 된다.
뼈야 뼈.
귀족 턱이라면서.
근데 귀족턱이라고 하기엔 너무 이제 사각이야. 너무.
누나 턱이 사각인 걸 처음 알았다, 나는.
머리로 가리고 있어서.
어, 어. 근데 매력 있어, 충분히 누나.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이게 왼쪽인 좀 덜 사각인데 오른쪽이 조금 더 많이 사각이야.
어, 어,
이거 사진 찍어봤거든 예전에.
어.
한번 찍어봤는데 엑스레이 상에서 왼쪽은 조금 덜 사각인데 오른쪽은 조금 더 튀어나온 걸로 돼 있었어. 턱이.
왼쪽 얼굴을 많이 보여줘야겠네.
왼쪽 얼굴? 그렇지도 않더라고. 이제 왼쪽 얼굴은 또 이제 눈이 안 예뻐. 눈도 조그만 하고 막.
아,
눈도 심지어 짝눈이에요. 오른쪽 눈이 더 커요. 그래서 머리 이렇게 딱 가리고 큰 눈은 이렇게 오른쪽 이게 왜 저래.
렌즈는 여전하네.
렌즈? 서클 렌즈?
어,
끼고 다니죠 계속. 학두는 긍정적인 것 같아요.
나?
웃음이 너무 매력적이고 웃음이 너무 매력있네요.
아, 맞아. 아, 고마워, 누나.
웃음이 웃는 게 얼굴 웃는 게 사람을 되게 편하게 해줘요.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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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마음을.
그럼 누나는 트랜스젠더야?
나는 트랜스젠더지. 응. <laughs> 아, 옛날에 남자로 들어간다고 한 적 있어서?
어. 여자도 좋고 남자도 좋다고 하셨는데, 뭔 말이야, 이건?
예전에 bisexual 같은 게 좀 약간 있는 게 제가 솔직히 이제 툭 까놓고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기를 안 했어요 그동안에. 근데 이제 남성 호르몬을 제가 썸남이랑 이제 저기 그 썸을 타다가 완전히 이제 깨지고 나서 그 썸남이 나를 버리고 나서 내가 충격을 먹어서 그 산부인과로 가서 토스트렉스 겔이라고 남성 호르몬제 젤을 갖다가 처방을 받았어요.
어, 어,
그래서 그게 이제 허벅다리 안쪽에 바르는 거랑 복부에 바르는 거야. 하복부랑 허벅다리 안쪽에. 그래서 하루에 6펌핑씩을 바른 거야. 6펌핑. 근데 내가 처음에 이제 여자들한테 뭐 막 매력을 느끼고 이런 게 없었는데 그 남성 호르몬 투여를 하고 보니까 이제 bisexual이 나타나더라고.
지금도 bisexual이야?
지금은 아니지 이제. 지금은 그게 이제
나도 bi였으면 좋겠다.
더 이상 이제 그 남성 호르몬 투여를 안 하니까 지금은 bi가 아닌데 남성 호르몬 투여를 했을 때 그때 bisexual 증상이 나타났어요. 당시에.
역시 티마 누나는 카메라가 문제였어. 그동안 아름다움을 담아내지 못했는데 학두님 카메라에 태양신의 딸 티머니의 아름다움을 완벽히 담아내고 있잖아.
태양신 아니고 돼양신 아니야. 돼양신 돼지. 응? 돼양신 아니야.
야, 돼지 아니야 누나 말랐어.
돼양신. <laughs> 예전엔 너 내가 살 진짜 한 67까지 빼면은 지금
어. 놀랄라나?
모습이 뚱뚱하다고 생각할 걸?
아 맞아?
이 남성 호르몬제 젤을 바르고서 그쪽에 갔어. 그 다이소나 이런 데 좀 한번 둘러보고 있을 때였어. 근데 옆에 어떤 잘생긴 남자가 이제 물건을 고르고 있는 거야. 근데 당시 겨울인데 무슨 따뜻한 털모자 같은 거 쓰고 고르고 있는데 내가 남성 호르몬 젤을 엄청나게 바른 상태였어요. 젤을 바른 상태였는데 그 젤 갖다가 내 몸에 발라도 내가 남자한테 뭐 설렘을 느끼네? 두근거림을 느끼네? 이걸 깨닫고서 집으로 막 뛰어왔어.
어.
그래가지고 아, 나는 내가 진짜 남자들한테 이런 설렘을 느끼면 안 되는데 하면서 남성 호르몬제 젤을 막 짜가지고 내 몸에다 막 바른 거야. 근데
슬프다.
근데 일단은 bisexual이란 자체가 그때 호르몬 발랐을 당시에는 또 모르겠더라고요. 또 혹시 혹시 또 모르겠더라고요.
나 맥주 한 캔만 가져올게 누나. 진행 좀 해줘. 어.
썸남한테 완전 차였던 무렵에는 좀 그런 게 있었어요. 좀 제가 이제 썸남한테 차이고서 그걸 발랐던 게 있어요. 막 호르몬제 젤을 갖다 막 발랐어. 그랬더니 이제 그런 이상 증세가 생겨나더라고요. 젤을 못 알아보겠더라고요.
학두님, 파티마님 지성 두피인 것 같은데 다이소에서 3,000원짜리 기름 잡는 터치 그거 한번 해보세요. 기름기 다 잡아줘서 머리 감은 것 같아짐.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음. 눈, 코, 입이 문제가 아니었어. 뭐가?
응? 살이 문제인가 그러면은? 뱃살이? 뱃살이 문제예요?
근데 누나 전혀 뚱뚱해 보이지 않아.
근데 뚱뚱하다는 건 이제 사람마다 기준이 여러 가지일 수가 있어요. 진짜 뚱뚱한 사람이 뚱뚱한 거일 수도 있고,
어, 어.
근데 사람마다 기준이 여러 가지인데 나는 내가 보기에 내가 스스로가 뚱뚱해서.
예전에 날씬했을 때에 비해서 지금 많이 우울함을 느끼고 있지, 거울만 보면. 예, 옛날에는 홀딱 벗어도 진짜 몸매가 S라인이었어.
확 빼야 되는데. 어,
그게 약간 뭐라 그러지?
어,
아니, 아주 슬림한 S라인은 아니지만 약간 글래머 스타일의 S라인이었거든? 약간 외국 여자처럼 조금 약간 어깨 좀 벌어지고 해가지고 살짝 이제 글래머 스타일의 S라인이었는데, 어, 지금은 완전 뭐 형체를 알아볼 수 없으니 뭐.
어.
학두는 얼굴이 더 잘생겨졌어. 아니, 늙지도 않고 너무 잘생겼어.
진짜?
얼굴도 하나도 완전 동안에다가 아까 들어오는데 더 잘생겨진 거야. 살이 빠졌나 요새?
아, 살 빠졌어.
어, 너무 더 잘생겨져.
아, 뭐야, 누나.
그 예쁘다고 하는 게 좋아. 잘생겼다고 하는 게 나는 몰라서.
둘 다 좋아.
둘 다 너무 더 잘생겨지고 더 예뻐졌다.
아, 진짜?
어.
누나도 마찬가지야.
아, 나는 살이 쪘는데 나는 살이 더 빠져야 되겠지 여기서 아무래도.
맞아.
근데 아까 들어오다 보면 놀란 거야. 어머, 얘가 그 전에 얼굴보다 훨씬 얼굴이 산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고마워, 누나.
그니까 들어오자 현관문에서 오자마자 편하게 뜨라는 거야.
둘이 만나. 내가 러버였으면 파티마 누나랑 사귀었지.
음.
내가 러버였으면.
나 솔직히 내가 학두가 만약에 러버면 난 너무 마음에 들 것 같아.
어.
난 진짜 너무 너무 그러니까 너무 너무 반했어.
아, 진짜? 어.
근데 이제 러버는 아니니까 이제. 근데 대신에 이제 여자들도 반하게 할 만한 무슨 뭔가가 있어. <laughs> 얼굴이. 내가 이제 솔직히 비비크림을 발랐을 땐 잘 몰랐는데 이제 비비크림 지우고 하고 보니까 또 눈썹에 살짝 문신했다 그랬었나 그때.
아, 진짜?
비비크림도 지우고 화장한 생얼을 딱 봤는데 여자들도 반할 만한 뭐가 있어. 근데 다만 안타까운 거는 여자들도 <laughs> 반할 만한 뭐가 있는데 좀 약간 섹슈얼이 약간 그런 쪽이지 이제 약간 그 일반 남자가 아니고 이제 그쪽이잖아 이제 걔지 그러니까 여성형 약간 그런 쪽이 약간 있으니까 이제 근데 정말로 남자였고 어쩌면은 또 러버였으면 많은 트랜스젠더들이 반했을 거고 정말로 남자였으면 많은 여자들이 반했을 것 같아요.
게이니까.
근데 그러니까 너무 이제 너무 매력이 있어서 그래서 근데 다만 이제 그게 말을 들으면 좀 살짝 기분이 나쁠 수는 있지.
어. 아니야, 기분 나쁜 거 없어.
근데 그만큼 외모가 출중하다는 뜻이지 그거는. 어. 음. 그러니까 음.
좋아요. 음.
한번 여자로 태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해봤어요.
아니, 절대.
그러면은 그냥 일반 게이로만.
어.
조금 이제 여성형적인 그런 스타일인가 보다. 이제 그 게이들 중에서도
티마 누나는 왜 안티가 많을까?
나는 <laughs> 못생긴 얼굴이 빠져서 그러나? 너무 빠.
은근 안티가 있는 것 같아.
어? 많더라고 그 전부터.
그치?
근데 음,
왜 많지? 이렇게 착한데?
음.
응.
지금 약간 발작 증세를 많이 해서 <laughs> 방송 중에 빗으로 나 깨는 거 이거 쇼츠 영상 잡힌 거 있던데 봤어요?
맞아, 못 봤어.
얘들아, 악플 좀 달지 마, 악플 좀 달지 마, 악플 달지 마, 쾅쾅쾅쾅쾅쾅쾅 이거 있어. 그 쇼츠 잡힌 게 있더라고. 이게 그걸 누가 올려놓은 거야, 안티가.
저작권으로 신고해.
<laughs> 안티가 올려놓은 거야. 근데
내려주게. 오늘 조명이 티마 누나의 아름다움과 에스트로겐을 최대치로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안티가 올려놓은.
티마 누나 오늘 최고로 이뻐요.
아, 그래요? 여러분 그런가요? 저 이쁘면 뭐합니까? 뱃살 이렇게 잡히는데.
뱃살 안 보여 누나. 이 정도는 근데 다 있다 누나.
아, 진짜?
잠깐만. 이 정도는 다 있다 누나.
아니, 한번 쓱 잡아봐 이렇게.
이게 다 뱃살이야? 아, 금방 빼.
이 정도는 누구나 다 있다 하던 게 바로 바뀌잖아. 봐봐. 찝어주니까 바로 바뀌잖아. 금방 뺀다고.
아, 생각보다 두툼해서.
<laughs>
<laughs> 생각보다 두툼한 거야 뱃살이.
두툼 삼겹살 같아.
어.
다시 만져볼래?
<laughs> 두툼하네, 두툼하네.
이게 언제 빠질지 진짜.
굶어 누나.
그러니까 여태까지 못 뺀 거는 안 굶었단 얘기야. <laughs> 여태까지 못 뺀 거는 많이 먹었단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
시간이 이렇게 길게 있었는데 여태까지 못 뺐다. 이거는 많이 먹었단 얘기야.
아, 어.
진짜 정답이야. <laughs> 진짜 딱 맞추네요.
어.
쪽집게 도사네요, 완전.
먹는 거 뭘 좋아해? 매운 거 좋아해?
응?
어떤 걸 좋아해? 자주 먹는 거.
달달한 거.
아, 완전 살찌는 지름길이네.
달달한 거지. 설탕 많이 들어간 거 말고.
여기서는 왜 거울 안 보세요 이러는데? 카메라가 거울이잖아.
근데 여기는 지금 조명이 딱 간접 조명으로 맞춰져 있어서 여기서 거울을 더 이상 볼 이유가 없어요. 필요가. 딱 맞춰져 있어. 봐봐. 이제 얼굴이 안 이상하죠, 이제.
응, 안 이상해.
예전에 이게 우리한테 쏠 때는 이제 얼굴이 이상했잖아, 조금. 근데 이제 밖으로 이제 간접으로 쏘니까 이제 별로 안 이상하잖아. 나 살 얼마나 더 빼면 될 거 아니야?
10kg? 10kg?
<laughs> 10kg? 그렇게 보여, 한눈에 보기에도?
어.
한눈에? 그렇긴 하다. 좀 약간 살이 찌긴 쪘다. 여러분, 학두가 10kg래요, 여러분. 5kg, 3kg도 아니고 10kg로 보이는 거 봐서 한눈에 보기에도 살이 팍 쪘다는 거예요.
아니 내가 뱃살을 만져봤잖아 누나.
<laughs> 진짜?
뱃살을 만져봤잖아 누나 뱃살을.
이게 정말로 솔직하게 얘기를 해준 건지 아니면 10kg라는 게 한눈에 딱 보인다는 약간 그런 약간 저에 대한 스스로를 이제 <laughs> 저에 대한 스스로를 이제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인 건지 이게.
응. 두리님 감사합니다.
뺄 수 있다!
뺄 수 있다.
어.
뺄 수 있다. 좀 밝은 색을 끼게 되더라고요. 밝은 색을.
밝은색? 누나 끼는 거 알려줄 수 있어? 비비링이야, 비비링?
아니, 그거는 좀 약간 오픈이. 나는 이제 이게, 내가 어디서 어떻게 낀다 하면은 회사 찾아가가지고 이상한 거 넣어가지고 <laughs> 나한테 배송시켜버리면 나 그거 끼고서 실명하면 <laughs> 그 약간 피해망상에 시달리는 거야.
어. 아, 아,
어떤 돈 많은 여자가 서클렌즈 가게에 연락을 해서 거기서 서클렌즈를 막 이상한 걸로 교체해 놓은 다음에 내 눈을 실명하게 만들 수도 있다.
망상 아니야?
그냥 피해망상했어. 누군가가 이 서클렌즈 회사 제조 회사에 전화해서 여기다가 이제 내 눈을 실명하는 무슨 이상한 서클렌즈를 보내라. 지네 집으로 이럴까봐.
그런 일이 있을까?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돈 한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 쥐어주고 그러면 이제 파티만의 집으로 서클렌즈를 보내세요. 대신 실명할 수 있는 그 독극물이 든 서클렌즈를 보내셔야 해요. 이런 식으로. 그 사람들 나보고 지금 정신병 망상이래 나보고 지금.
그런 생, 그런 생각을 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새 이제 한 2, 3일 전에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슨 BJ가 팬들이랑 소통을 안 하고 다 비밀이고 알 필요 없다 그래. 그러니까 안티밖에 없지.
서클렌즈 그냥 회색이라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난시교정에.
회색이야.
근데 여기는 잘 안 보여 지금.
어.
나 이거 많이 피곤하지, 그치, 너도? 나도 좀 근데 나, 형, <laughs> 나도 피곤해.
아니, 나는 안 피곤해, 형. 형이래. 아, 누나.
<laughs> 오늘 하루 형 할까 그러면은? 나도 피곤해, 나도.
누나, 누나.
나도 피곤해.
음.
나도 피곤해. 오늘 하루 형 할까요, 여러분? 같은 저기 게이랑 게이랑 할까 그럼?
근데 목소리가 진짜 여자 같다, 누나는.
목소리 여자 같은 게이 할까요, 오늘 하루? <laughs> 목소리 여자 같은 형 할까요?
안 돼요. 여자, 누나죠.
안 돼요?
음. 목소리는 너무 이뻐.
꾀꼬리 같아? 꾀꼬리?
어, 어,
더 이쁘게 내볼까 봐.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안 내준다.
아니야, 이뻐. 다시 해봐, 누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꾀꼬리 같아요, 꾀꼬리.
오.
춤추는, 아니, 노래하는 카나리아예요, 여러분. 카나리아. 깨꼴, 깨꼴, 아, 깨꼬리구나. 하더만요. 아무튼 반갑습니다.
깨꼬리까지.
카나리아 새해요, 여러분. 카나리아는 수컷이 목소리가 더 아름답더라고요.
첫사랑과는 얼마나 사귀었어요?
예전에 한 3년 정도 좋아했던 것 같아요. 남자랑.
애인 사귀면 동거하고 그래, 누나는?
나는 그런 적이 없었어. 동거도 하고.
동거 안 해?
동거랑 사귀어본 적도 없고 동거해본 적도 없고. 썸만 타봤지.
어, 음,
몸이 너무 커져버린 것 같아. 동거나 이런 걸 하기에는.
아,
그럼 이제 코리안 남자들이 너무 이제 부담스러울 만큼 몸이 커진 것 같아.
음. 눈 부릅뜨니까 이쁜데?
응? 이게?
너무 크게 뜨는데, 누나?
응?
너무 크게 뜨는데?
<laughs> 너무 크게?
어.
음. 시간이 제가 텐션을 많이 못 올려드린 것 같아요. 이제 말을 좀 떠들다 떠들다 그러네요.
아니야. 누나 오니까 재밌어.
여기 한 사람이 더 들어와야 이제 정은공주가 또 말도 잘하고 하니까 다음에 언제 올 때면 정은공주, 파티마, 강학두 이렇게 셋이서 하는 게 훨씬 텐션이 잘 올라갈 것 같아요. 기분이. 저는
정훈이 내 방송 오면 누나가 초청 받아줄 거야?
같이 하지요. 같이.
어, 좋다.
이제 살도 조금 뺐으니까 그때 이제 한 90kg까지 다시 요요했을 때보다는 조금 빠진 상태야 그래도 그러니까.
어. 어.
잘 갈 준비 좀 해야겠어. 그래서 너무 좀
잘 갈 준비할래, 누나?
학두 오늘 방송 남겨줄 거지? <laughs> 너무 고마워.
남겨줄게, 누나. 어.
응?
천천히, 천천히 하고 가.
여러분 제가 오늘 더 이상 이제 텐션을 어떻게 살릴 수 있는 방법도 제가 마땅히 저의 능력하에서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아까도 그렇고 제가 이제 그렇고 옛날에는 제가 좀 방송을 조금 이제 떠들떠들하게 했었으면은 <laughs> 지금의 저는 이제 악플만 많이 시달리고 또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고 또 사람들이 나한테 욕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똑바로 된 이제 텐션을 못 살린 지도 꽤 됐고 방송감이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근데도 불구하고 되게 이제 또 학두가 또 불러줘서 고맙고 <laughs> 제가 이제 터덜터덜 걸음으로 그냥 역삼역에서 집으로 그냥 바로 들어갈 뻔했는데 학두가 또 이제 저를 불러주니까 많은 긍정 에너지를 얻고 되게 그런 거 가요. <laughs> 오늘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진짜 이런 고마움을 흘려보내선 안 되겠죠. 그냥 이런 고마움이 있으면 그대로 흘려버리면 안 되고 고마우면 고마운 줄 알아야 한다. 언젠가는 응? 고마운 건 사람이 고마운 저기 나한테 은혜를 베풀어줬으면 그 은혜를 그대로 흘려보내지 말고 그 은혜를 다시 이제 좋은 덕으로서 갚아줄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고마운 것 상대방이 나한테 베풀어준 호의는 당연히 베풀어준 호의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집으로 좀 돌아가 보고 학두가 또 잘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여러분 시청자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잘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요. 학두도 잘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 시청자분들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볼게요. 다음에 정원공주랑 와서 더 이제 텐션 더 올릴 수 있는 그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막 웃으면서 즐기면서 박수 치면서 그럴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가 혼자 오니까 저도 다운이 돼 있어가지고. 여러분 안녕. <laughs> 강민아 안녕. 안녕. 짠. 강아지 너무 귀엽다.
그치.